반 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녁 7시 오늘은 10월 30일 오늘 내일 할로윈이죠 오늘 뭔가 살짝 제가 부끄러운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흥 따랐다 어따빠 딴갈라떼용아이브로우스 <laughs> 일단 뭐 컨셉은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영인데 이게 직접 다 하나씩 구매한 거라 색깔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원래 이게 오렌지색이어야 하는데 오렌지색이 없더라고 <laughs> 오늘의 컨셉은 닥터 마틴 신고 주세한 영희입니다. 필리핀 와서 할로윈을 이렇게 뭔가 해보는 건 처음인데 일단 여기 동네 저기 동네만 돌아다닐 건데 동네 사람들 반응을 보시죠 여러분. 저 모델 모델과. 저 마스크 기억하시는 분 있나? 저 마스크를 기억 못하신다면 택배 개봉 영상을 보고시면 됩니다. 사 오징어 게임. 저는 그냥 오징어고. 저뭐 딱히 분장 안 해도 오징어니까. 까무잖아. 사람들이 아무도 못 알아보는 건 아니겠지? 나이하고 또래이. 너뭐 나이야? 아 나이야 원래 뒤 따라가는 사람들이 더 부끄러운 법인데. 아, 그리고 여기 이사 오고 같은 콘도에 구독자분이 사시는데 어디 계시려나? 어 일단 애들이 막 쳐다보고 시작했어 큰일 났다. 아, 마. 아. 아. <laughs> 아, 여기 산타 미니아 있고. <laughs> 뭐 없는 신부님 그리고 조금 깔아주는 형까지 있네 미니언 어 봄배달 인간 사막까지 여기 오징어 게임뭐 하는데? At, yes. ma, at least 1,000 po ang purchase kahit sa store ma. One receipt po na worth 1,000, one person. Okay. Tapos okay. pwede na po mag-join. Tapos manalo or matalo, meron po tayong price. Ah, oh, okay. Pero na wala naman bayad. Wala po. Opo. Yes oh. po. Okay. Sige, nakapicture no, kita. Picture mo kami ah.

어디 <laughs> 여기서 조인하셨대요? 지금이야나 어. 부끄러워서 오른쪽에 야겠다. 저희 콘더에 사시는 구독자분이신데, 지금 오셨네요. 좀덜 부끄럽다. 아. 알바! 유아 사마토나. 서님안녕하어 Is that <laughs> you? 73. 서데왜 파트타임 비트. 친구 상관없어요? 소개하시죠, 그러죠. 누군지. 네. 아, 민정해 네. <laughs> 병원 홍보 이럴 때하는겁니다 아, 네. 병원 온거요 동물병원 하고 있는 이동현 이라고 합니다 저희 구독자님이고요 네. 동물병원 이름 말해 줘야죠 어, 필리핀 애니멀 메디컬 센터입니다 이스 동물, 있어요 동물인지신 분들 한 번씩 방문해 주세요 어? 고부탁할립니다 부탁을 올요 올릴까요? 그디 하나 빌릴요요만요그 갔다 올게요 저희 네 여기 있어요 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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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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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이렇 이렇게, 이렇게, 이렇 이렇게, 이렇이 아, 저희는 여기 애들 나눠줄 사탕 사러 왔는데. 자, 필리핀에서 즐기는 할로윈. 한국에서도 안 해본 할로윈을 여기 와서 하네. 아, 그리고 아까 같은 콘도 사시는 구독자분도 한필 커플. <laughs> 그분도 이제 게임 좋아하셔서 같이 게임하면서 좀 친해졌습니다. 응? 어이, 방가이용 옐로우와. 우리 착한 제사 할로윈의 묘미는 이거지. 아이 나방아 바타. 어. 아깝다. 필리핀 애들한테 홍삼 캔디 맛을 보여 줬어야 했는데. 홍삼 젤리랑 이런 거. 놈이잖아. 시선 집중. 큰일 났다 애들. 헤드. 애한 <laughs> 애들은 다 쳐다보네 진짜 거짓말 아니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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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따라다닌 저도 이렇게 부끄러운데 제스한 대단해 진짜. Hindi, uh. <laughs> <laughs> okay oh. isa yeah, nah, lang. <laughs> okay lang po, Chila. Ay, ang dami ah. ah. Thank you. Okay na yan. May bibigyan ko mamaya. Same, same. Ano? Ano pa yun? Lata. Ah, yeah. Yata. Orini po dyan. Lasa lasagna. Ah. Mamaya. Kumain na kayo. Ay, kumain na kami sa ah. Bye-bye. Thank you. Pero kasi, eh? Sa gym. Ah, undong araw. Eh. Bye bye. 운동, 파이팅하세요. 네. 자 여러분 시작됐습니다. <laughs> 아, 남이야 yeah, no. 음, 말도 주네 진짜. 부자이나 이게 뭘 하냐면 아까 어. 말했듯이 여기 이스트도 돼서 천페소 이상치 먹은 거 영수증 가져오면 달고나 뽑기 할수 있습니다. 우산 모양이네. 달고나 두께가대 배살 만하네. 와. 응히랍 쟌박 미니, 미니. 미니. 오이 이쪽. 뭐야 이거? 미니시네요. 감사합니다. 뭐지? 감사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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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오늘은 국뽕 좀 깔겠습니다. 오이, 맨 베이놈. 베이놈. 베놈 n 매 e n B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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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 e n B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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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바퀴벌레 b 스프레 이렇게 잘했냐? 여러분 저희 아직 저녁을 안 먹어서 저녁을 먹어야 될것 같은데 아 여러분 여기는 토이 알러스인가 장난감 파는 곳인데 이거 드라이브 트루가 가능해요 다행히 저희는 애들이 없으니까 줄안 서도 되네 <laughs> 개꿀 스 u s t o 사이스 g 트몰 d 이스 l a n 아 여러분 결국 다시 아까 거기로 돌아왔네요 오늘이 토요일인데다가 할로윈이라서 와 식당에 사람들이 어마어마하네 정말 거짓말 아니고다 찾아본다 알라모 파쿨랑 페라 파티너 타요, 칸나랑 이따. 타워 타 아, 또 시작됐다. 여러분 보셨죠? 개들도 난리야, 개난리. 이제 우리 주 저녁을 좀 먹겠습니다. 우리 배부른 영희 씨밥 먹고 나오니까 오징어 향도 없어졌네. 막 이상식 게또어 오징어 한 마리 남았네. 어떨까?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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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도 사진 기사를 해야 되네. 네. Thank you. Thank you. l <laughs> 근데 깔라며. 음악 분위기네. 응. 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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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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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이제 오이 진짜 같은데 이 아이씨는 그래프 스플레이 아니? 개소리 아, <laughs> 하지마! 오 이거 뭐야? 하니 <laughs> 하이리포터 뭐야? 아 씨발 아. 마이! 또 이따 가실 거요네 저희 좀 구경하다가. 어. 네. 먼저 들어가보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병원 어디? 네? 동물병원은 어디? 필리핀 애니멀 메디컬 센터. 오케이. 어, 됐습니다. <laughs> <laughs> 좀더 저녁에 태국에서 뵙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와, 여러분, 저희 뭐 파트 타임 하는거 아니 고요？개인 사업 자도 아닌데 무료 로 하고 있 습니다. So <laughs> <Thank you. 웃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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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줄섰 습니다. 뭐 등치 고서. 너무 진짜 이 시트도 홍보대산줄 알겠네. 할로윈에 영이 어디가 나오네. 이렇게 된다 여러일은 <laughs> <laughs> 돈통 하나 들고나와야겠는데요 여러분? 사탕 다 팔렸네 여러분 없어. 사탕 다 팔렸네? 아 답수당 뜨라봐오 이거, 빈이 가 있는 분은 다 곰팡이 곰팡이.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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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거. 이거, 이이이 배놈이 어, 여기로 왔네. 여러분 본이 아니게 분량이 조금 길어지는 점 죄송합니다. 분량이 길어지면 나한테 죄송해야 되는구나. 애를 쳐다보는 거 봐. <목소리> 나 눌러. <목소리> 왜돼? 가봐. 네. 어, 이쪽은 반응이 없으니까 반대쪽으로 다시. 배놈령이 자리 옮긴 이유가 있었네. 자, 여러분, 저희는 장사가 잘 되는 쪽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아, 아까, 아까 그 456번 여기 있네. 내일이 31일인데, 내일도 있으려나? 허융바땅돌또 어, <laughs> 불갱어를 만난 눈빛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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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이 띵이 세요. <있어요. 웃음> <laughs> <laughs> 마지막 남은 사탕 <웃음> 털어주기. <웃음> <웃음> 애기 반응 보소. 오예! <목소리> 영이 운빨이 좋습니다 9시 <목소리> 빠랑 아가 낭사라도 드릴까? 간자 <목소리> 여러분 오늘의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재미없었어도 좋아요 그냥 무조건 좋아요 근데 내일도 할로윈인데 내일도 나와볼까요? 이 영상 조회수 5,000 조회수가 넘는다면 내일도 나와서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부지. 부까스나맘 레이도. 봐봐, 내가 여기 서 있으면 줄선다 그랬지.